주찬양 씨는 함경북도 청진 출신으로 소개말과 같이 생생한 북한 말투로 핑크색 뺨을 물들이며 수줍게 웃으며 등장했습니다. 그 모습이 마치 인간 복숭아 같았답니다. 수줍게 웃으며 들어왔던 것과 달리 인터뷰를 시작하자마자 어느 누구보다 통일과 북한 사회에 대한 관심을 열정적으로 드러냈던 주찬양 씨와의 인터뷰를 공개합니다. 박학다식 주찬양 씨, 이제 만나러 갑니다. Q. 탈북해서 남한에 적응하는 것도 힘드셨을 텐데 방송에 출연하기로 결정한 계기가 있으신가요? 일단 적응하는 것은 어려워도 제가 어려서 그런지 좌충우돌로 경험하고 부딪히고 그러는 것이 도전적이고 좋았거든요. 예를 들자면 남한테는 어려운 상황이 저한테는 어려운 것이 아니라 신기한 것이고 재미있는 것이었어요. 방송에 출연하게 된 계기는 교회에서 하루는 탈북민들을 위해서 탈북민들이 목소리를 많이 내야 한다는 내용으로 기도를 했어요. 제가 드린 기도 내용은 특히 방송과 미디어에 관련된 것이었는데요. 저는 북한에서 미디어의 파워를 몸소 체험하고 그것으로 인해 제 생각들이 변화를 했고 탈북을 했어요. 그랬기 때문에 남한의 미디어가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어 남한 미디어를 통해 북한의 일반 주민들에게 이러한 실상들이 많이 전해져야 한다고 생각했고, 그렇다 보니 기도를 많은 탈북민들이 미디어에 나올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를 드렸어요. 그렇지만 제가 방송에 출연하게 해주세요 라고는 기도하지 않았어요. 생각도 못했죠. 저는 미디어에 정말 화려하고 예쁜 사람들만 나오는 줄 알았거든요. 어찌됐든 제가 미디어에 출연할 것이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이만갑에 와서 출연해보니 신기하더라고요. 북한 개념으로 생각하면 작가님부터 방송 관계자들은 하늘의 별 같은데 그런 사람들이 저한테 전화하고 그러니까 거절하기도 힘들었고요. 가족들도 다 해보라고 응원해주기도 했고요. 그래서 사전 인터뷰를 하고 방송 출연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죠. 그 이후로 계속 불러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방송 출연을 결심한 가장 큰 이유는 저는 통일을 위해서는 희망적인 부분을 봐야 한다고 생각해요. 물론 제가 말을 논리정연하게 하지 못하고 전달력도 떨어지지만 저는 방송을 통해서 북한 사람의 잠재력, 북한 사람들의 희망적 가능성들을 계속 전하고 싶어요. 북한 정부를 찬양하고 모든 것이 북한 정부에 의해서 시행된다는 이야기가 아닌 북한 바닥 바닥에서부터 일구어지는 세대에 집중해서 이러한 것들을 활성화하고 방송과 미디어를 통해 이러한 사실을 알리고 싶은 거죠. 북한에서의 생활과 탈북, 그리고 통일. Q. 탈북은 언제 하셨나요? 탈북을 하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최근에 북에서 탈북하는 사람들은 대부분이 방송을 보고 탈북해요. 한류나 남한의 자유로움을 눈으로 보니까 그곳에 가고 싶은 거죠. 그렇게 꿈꾸다가 남한으로 오는 거죠. 저도 그런 케이스거든요.
저는 20살 때 탈북했어요. 2011년도에 한국에 왔고 한국에 있던 가족들을 만났어요. Q. 대한민국의 가족이 먼저 와 계셨던 건가요? 네, 그렇죠. Q. 북한에서 남한의 방송을 보고 탈북을 결심하셨다고 하셨는데 어떤 방송을 보고 탈북하기로 결정하셨나요? 저도 물론 남한 드라마, 한류 이런 것들 다 봤지만 저에게 가장 큰 영향을 줬던 것은 라디오예요. Q. 어떤 라디오를 들으셨나요? KBS에서 랩 같은 것, 영어 같은 것도 알려주고 시사 등 그런 미디어를 접하다 보니까 북한에서 제일 중요하게 가르친 김씨 일가의 우상화된 이미지가 무너지게 되더라고요. 이외에도 북한 엘리트 출신 탈북자들의 수기 같은 것도 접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북한에 있을 때 한두 명이 탈북한 것도 아니고 여러 명이 탈북을 하니까 인식과 생각이 조금씩 바뀌게 되었죠. Q. 남북한 간의 격차가 많이 큰가요? 우리는 북한에서 미디어를 통해 간접적으로 남한에 대한 경험을 해요. 그런데 남한에 오면 그걸 직접적으로 경험을 하게 돼요. 예를 들면 변기물 내리는 것들, 물론 지금은 익숙해요. 제가 탈북을 했잖아요. 그래서 남한에 왔는데 북에 있을 때 들은 것들을 실제로 부딪히게 되니까 진짜 타임머신을 타고 고려시대에서 여기로 갑자기 뚝 떨어진 느낌이었어요. Q. 통일을 위해서 직접 발로 뛰고 계신 것 같은데요. 혹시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시고 하고 싶으신가요? 저는 북한에 있었던 젊은 세대의 목소리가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장마당 세대라고 해서 부모님 세대와 다르게 북한의 사상교육이 제대로 되지 못했기 때문에 희망을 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희 청년들이 모여서 강연도 다니려고 하고 남한 청년들과 연합해서 활동도 해보려고 하고 젊은 세대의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노력 중입니다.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제가 경험하고 보고 듣고 느꼈던 밑의 실상, 일상적인 실상을 보고 전하는 것이 제가 하고 싶은 것이에요. 최근에 북에서 오는 청년들을 통해서 북한 밑의 실상들을 전하고 남한 사람들의 편견과 생각을 바꾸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즉, 여러 가지 북한 내부에도 가능성과 희망이 많다고 생각하고 알리고 싶은 것이죠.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대통령끼리 통일하는 것이 아닌 북한 사람 한 명 한 명, 남한 사람 한 명 한 명의 편견을 없애고 생각이 같아져서 통일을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정부 차원의 대화는 없어도 아래서부터 대화를 하고 있고 쭉 했으면 좋겠어요. 휴먼 네트워크, 사회적 네트워크를 통한 대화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북한 밑과 남한의 사람들의 대화를 했으면 좋겠어요.
통일이라는 것이 노래도 아니고 추상적인 것이 아닌 우리 한 명 한 명이 지금까지 가져왔던 관점과는 다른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해요. 남한 청년들과 다른 문화를 겪으면서 성장했지만 오히려 그게 더 좋은 시너지 효과를 낼 수도 있어요. 북한에서 세대 세대가 협력해서 목소리 내는 활동, 홍보 활동 등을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이런 함께하는 활동들을 통해서 기성세대 속에서 저희 같은 세대, 희망을 볼 수 있는 세대가 자라나고 있다는 사실을 알리고 싶어요. 탈북미녀들과 짧은 시간 동안이었지만 깊은 대화를 나누면서 다시 한번 통일과 통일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우리가 겪어나가야 할 일, 그리고 북한 이탈 주민들에게 다가가는 것에 대해서 곱씹어볼 수 있는 값진 시간이었습니다. 탈북 미녀 주찬양 씨는 이번 인터뷰에서 가명을 사용하고 있지만 개명을 하진 않을 것이다. 통일이 되었을 때 북한의 친구들에게 나 오이야 하고 말해줘야 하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주찬양 씨가 북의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그날, 통일의 그날이 하루빨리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